반갑습니다. 날개달기 중삼 통합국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어, 시의 개념과 특성들을 배운 것을 바탕으로 해서요, 실전 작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실전 작품의 첫 번째 작품으로요, 김소월님의 먼 후일이라는 작품입니다. 이 작품은요, 우리가 시의 표현법 중에서도 반어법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떠난 임을 잊을 수 없는 그런 간절한 그리움의 마음을 잘 표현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어떤 작품인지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좀 덧붙여 드린, 드리자면요. 김소월의 시 먼 후일. 먼 후일이라는 말은 먼 훗날, 먼 미래의 어떤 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. 이 먼 후일은 떠나간 임을 화자는 잊지 못하고 있고요. 여기서 화자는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이라고 했었죠. 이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인 화자는 그 떠난 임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면서 겉으로는 잊었노라, 잊었노라 라고 이야기하지만요. 사실 이 말은 반어적 표현 기법을 활용을 해서 떠난 임을 잊지 못한 그리움의 정서를 굉장히 강하게 드러낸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한번 궁금이를 또 불러볼까요? 궁금아, 어디 있니?
어, 네, 선생님. 저 찾으셨어요.
어, 그래. 오늘 김소월님의 시 먼 후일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, 어, 지난 시간에 반어법에 대해서 배- 배웠던 거 기억하니?
어, 물론이죠. 지난 시간에 반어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아주 명쾌하게 잘 설명해 주셨잖아요. 뭐, 예를 들면, 제가 그때 지각했을 때 선생님께서, 야, 궁금이 너 참 일찍 또 왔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 그것이 반어법이라고 하셨어요. 어, 늦게 왔다는 걸 좀 더 강조하고 상대에게 좀 더 미안한 마음을 좀 크게 갖게 하기 위한 그런 강조의 어, 방법으로 어, 반어법을 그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던 거 기억해요.
어, 역시 궁금이는 잘 기억하고 있구나. 자, 오늘 배울 바로 이 먼 후일이라는 작품이 가장 대표적인 반어법을 쓴 그런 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.
오, 그렇군요.
다시 설명을 하자면 먼 후일은 결코 잊을 수 없는 그 임을 애틋한 그리움의 그리움이라는 그런 정서, 정서는 감정이었죠. 그런 감정을 간결한 시 형식에 담아서 표현한 김소월님의 대표적인 작품의 하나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반어법을 사용해서 임을 잊지 못하는 간절한 심정을 효과적으로 잘 나타낸 작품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음, 어떤 시지라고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시를 멋지게 한번 낭독을 해볼 텐데요. 뭐 길지 않으니까요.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내용의 시인지 한번 여러분들 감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시 낭독 시작하겠습니다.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 내 말이 잊었노라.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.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. 어제도 오늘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 잊었노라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총 사, 사 개 연, 즉, 네, 사 연으로 구성되어 있는 시고요. 각 연별로 두 행씩으로 구행, 구, 구성이 되어 있는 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자, 궁금한, 선생님이 지금 낭독한 시를 들어봤는데, 어, 궁금이가 듣기에는 어땠니?
음, 제가 듣기로는요, 우선 겉으로 잊었다, 잊었다라는 거, 잊었노라를 참 여러 번 반복했다는, 느- 어, 반복했다라고 들었어요.
그렇지. 어, 시에서 보면은 각 연의 끝부분에 잊었노라, 잊었노라, 잊었노라라고 해서 반복적인 표현이 사용되기는 했어. 자, 여기서 실제 잊었다는 말은 정말 잊었다는 말로 쓰였다고 할 수 있을까?
아니요, 선생님께서 시 낭독 전에 설명해 주셨잖아요. 여기서 잊었다는 표현은 잊지 못했다는 반어적 표현이라고 하셨어요.
어, 그래. 여기서 잊었노라라는 것은 반어적인 표현으로 잊지 못했다는 의미를 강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작품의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? 자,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가 있는데, 음, 이 자료를 보고 궁금이가 좀 낭독을 해주겠니?
어, 네, 물론이죠. 어, 이거 핵심 정리네요. 오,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. 제가 낭독해 드릴게요. 우리 학생들 잘 들어주세요. 갈래는 자유시고요. 형식상 자유시, 또 민요시. 자, 일정한 삼음보의 율격을 갖고 있어 민요시라고 할 수 있고, 개인의 감정을 담고 있는 서정시, 순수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시의 성격은 어, 임을 떠나보낸 임을 그리워하는 거니까 좀 애상적이고요. 어, 애상적이라는 건 좀 슬프고 쓸쓸한 느낌이 든다는 이야기예요. 다음, 여성적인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시예요. 제재는 중심 소재죠. 중심 소재는 이별을 소재로 했고요. 운율은 삼음보의 민요적 율격이 사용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서 삼음보란 세 토막의 한 줄을 세 토막의 형식으로 끊어 읽을 수 있는 것을 말하죠. 뭐 예를 들어 먼 훗날 끊고 당신이 끊고 찾으시면, 이렇게 한 줄을 세 토막의 형식으로 끊어 읽을 수 있는 것이 삼음보예요. 이런 것들은 우리 전통의 민요적 율격이라고 할 수 있죠.
자, 이렇게 해서 핵심 정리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주제. 주제는요, 떠난 님에 대한 강한 그리움, 즉 떠난 님을 잊을 수 없는 마음을 주제로 담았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아, 그래, 고마워. 궁금아 잘 읽어줬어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자, 궁금이가 낭독한 내용들 잘 들으셨죠? 그 갈래부터 형식상 자유시, 민요시, 서정시, 순주시 이렇게 형식상으로는 자유시고요. 우리가 이제 보통 그 내용상으로는 서정시로 보통 나눠지게 되고요. 삼음보의 율격을 가진다고 궁금이가 이야기했죠. 제재는 이별이었고 떠나님에 대한 강한 그리움을 주제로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즉 떠나님을 잊을 수 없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었죠. 자, 우선 작가인 김소월 선생님에 대해서 우리가 좀 김소월에 대해서 좀 간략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질 건데요. 어, 천구백이 년에 출생하셔서 천구백삼십사 년에 그 짧은 생을 마감을 하셨고요. 어, 시인이시면서 본명은 정식, 김정식입니다. 소월은 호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어, 보통 이 김소월님의 시에서는 이별의 슬픔이나 임을 향한 그리움을 노래한 그런 시들을 많이 썼다라고 하실 수, 썼다라고 할 수 있어요. 보통 삼음보의 율격을 바탕으로 한 한국적인 전통적 한을 노래한 시인으로 좀 평가받고 있고요. 뭐 주요 작품들로는 엄마야 누나야나 진달래꽃, 산유화, 뭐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라는 그런 시들이 있어요. 자, 시집으로는 또 진달래꽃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시인에 대해서도 좀 간략히 살펴봤고요. 자, 그렇다면 다시 한번 좀 시의 본문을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자, 일 년부터 좀 보시면요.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이라고 해서 가정을 해요. 먼 훗날은 미래의 어떤 날이죠? 특정하게 어떤 몇 월 며칠이라고 딱 특정 지을 수는 없는 날이지만 미래의 어떤 날을 가정해 놓고 그때 당신이 찾으시면 이라고 했어요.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, 자, 음보로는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한 줄을 세 토막으로 끊어 읽을 수 있으니까 궁금한 이건 몇 음보라고 했지?
오, 알죠. 핵심 정리에서 삼음보라고 봤어요.
어, 그래. 삼음보의 형식을 갖고 있어. 그때 내 말이 잊었노라. 자, 먼 훗날 당신이 나를 찾으면 그때는 내 말이 잊었노라 라고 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학생들이 아마 의문점을 좀 가질 수 있겠죠? 궁금이도 궁금한 부분이 있니?
어, 네. 반복법, 아니, 반어법이 쓰였다고는 해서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듣고 있는데, 이 일 년만 봐서 먼 훗날, 뭐 미래 어떤 날 당신이 날 찾았는데, 그때 내 말이 잊었다. 나 당신 잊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. 근데 그럼 진짜 잊은 거 아닌가요?
어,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하지만 먼 훗날 당신이 찾는다는 거니까 미래 어떤 날, 그때 그 시점까지는 그 당신을 잊었다는 얘길까? 잊지 못했다는 얘길까? 궁금하.
음, 잊지 못했다는 얘기죠.
그렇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때 내 말이 잊었노라. 뭐 미래 어떤 시점에 가서 어떤 날인지 모르지만 그때 가서 잊을 거고 지금까지, 지금부터 그 어떤 날까지 잊지 못한다는 얘기니까 결국은 당신을 잊지 못한다는 반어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.
아, 그렇구나. 자, 그럼 이연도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.
음, 물론이지. 자, 두 번째 연 보겠습니다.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. 당신이 만약에 나를 어, 나를 어떻게 잊을 수 있어? 이렇게 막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어요. 라는 얘기는, 자, 사실은 여기서 그리다가라는 말을 썼으니까 시적화자의 중심 정서는 그리움이란 걸 알 수 있어요. 우리가 시의 개념과 특성 공부할 때 정서라는 거, 시적화자 얘기하면서 정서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었죠. 기억할 거예요. 정서라는 건 감정인데 이 시에서 주된 감정, 즉 주된 정서는 그리움의 정서라고 할 수 있어요. 이연에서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라고 해서 그리다가라는 말을 통해서 시적화자의 정서를 표현해주고 있죠. 그리다가 잊었노라라고 했지만 사실 이 말도 잊지 못했다는 반어적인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삼 년으로 넘어가 볼게요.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. 자, 여기서 믿기지 않아서 잊었, 잊었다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당신과의 이별이 어, 현실처럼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믿기지가 않아요. 아직까지도 도통 당신이 내 곁을 떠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거예요. 그 당신과의 이별이 믿기지 않았다는, 않는다는 얘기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, 역시 임을 잊지 못했다는 반어적인 표현 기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어요. 자, 이제 마지막 사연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사연에서는 어제도 오늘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 잊었노라 라고 했어요. 자, 어제도 오늘도 어제도 잊을 수 없는 의미니까요. 결국 먼 훗날에도 잊을 수 없다는 의미가 되겠죠. 즉 반어적인 표현으로 화자의 그리움을 극대화해서, 즉 굉장히 강조해서 드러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. 자, 그러면 궁금이는 여기까지 선생님이 설명했는데 궁금한 점이 없니? 음, 한번 이야기해 주겠니? 질문이 있으면?
어, 들었다가 보니까요, 선생님.
잊었노라라는 말이 물론 반어법이라고 하셨잖아요. 여기에 수사법이 뭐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있을까요?
어, 물론 있지. 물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그 수사법은 반어법이야. 하지만 추가로 잊었노라라는 것이 각 연의 끝부분에 일, 이, 삼, 사 연의 각각 끝부분에 잊었노라를 반복해서 의미를 좀 더 강조하는 형성, 어, 강조하는 효과도 있고 운율을 또 형성하는 그런 효과도 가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어.
오, 그렇군요. 그리고 뭐뭐 라면이라는 가정법도 썼던 것 같은데요?
어, 역시 궁금이 잘 파악했구나. 자, 이 시의 본문에서 보시면 당신이 찾으시면이라고 해서 뭐 가정했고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라고 해서 뭐뭐라면이란 가정법을 통해 어, 역시 그 시를 시상을 전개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.
어, 네, 잘 알겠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우리가 또 잘 이해했는지 체크하고 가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?
어, 물론 그렇지. 팝 퀴즈 시간입니다.
와, 이제 제가 정말 잘 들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거네요. 어, 선생님이 문제를 내주시면 저도 한번 잘 생각해 볼게요.
어, 그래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 학생들 잘 들으셨죠? 그 먼 후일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문제를 출제할 테니까요. 오엑스의 형식으로 한번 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문제 출제하겠습니다. 먼 후일, 김소월님의 먼 후일에서 주제 형성과 가장 관계 깊은 표현법은 반복법이다. 맞으면 O, 틀리면 X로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오, 선생님, 저 알아요, 알아요. 어, 어, X예요.
어, 그렇지. X지. 자, 왜 X인지 말해주겠니?
어, 네. 반복법이 물론 쓰이긴 했어요. 이전 나라라고 어, 네 번이나 반복은 하긴 했지만 주제 형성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반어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글에서의 주제는 떠나님을 잊지 못하는 그런 그리움을 표현한 거니까요. 이전노라라는 반어적 표현을 통해서 잊지 못했다는 의미를 강조하니까 주제 형성과 가장 관계 깊은 건 반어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반복법 아니죠.
이야, 역시 궁금이는 선생님의 수제자야. 야, 똑똑하다. 칭찬해.
어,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. 주, 주된 수사법인 반어법에 대해서 좀 주요, 어, 설명을 좀 중점을 해서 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 시의 실전 작품 분석을 통해서 표현법에 대한 부분에 좀 주안점을 두고 설명을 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좀 잘 정리하시고요.
듣는 강의지만 여러분들 반복해서 듣다 보면 또 여러 번 들 것으로 온전히 소화하실 수 있으니까요. 한 번만 듣는 걸로 만족하시지 마시고요. 여러 번 들어서 확연하, 확실하게 자기의 지식으로 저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강 준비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